할렐루야, 하모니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영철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녹음을 아주 잘했는데 음성이 들어가지 않아서 다시 두 번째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겠죠. 오늘 하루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자녀들과 또 부모님이 또 부부가 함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라는 찬양으로 함께 또 가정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를 종종 하지요. 성령님 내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라든지, 또 성령님 내 마음을 좀 뜨겁게 해주세요 라든지, 이런 성령님에 대한 표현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성령님이 누구이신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까? 이 성령님에 대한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에 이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예수님을 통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로마로부터 해방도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이제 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믿고 있었던 사람이 죽어도, 갑자기 죽어도 당황스러운데 내 인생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따랐던 예수님이 갑자기 죽겠다고 하니, 그것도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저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모든 내가 생각했던 일들이 다 풀릴 텐데 갑자기 죽겠다고 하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아셨어요. 그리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나 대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어 주시겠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15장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이 있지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뒤에 50일 뒤에, 즉 오순절이라고 부르는데 그 50일 뒤에 보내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 때문에 새롭게 생긴 존재 또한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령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함께 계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는 표현이 있지요. 여기 우리라고 하는 표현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형상을 따라서 만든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우리의 형상이라고 하는 복수를 사용했죠. 그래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해를 하려고 하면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의 관계를 잘 설명하고 있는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봐야 합니다. 어렵지만 삼위일체에 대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한 분이시지만 또한 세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아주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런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교회에서 목사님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집에서는 아이들이 저를 아빠라고 부르고 제 아내는 저를 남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은 저를 아들이라고 부르죠. 이처럼 저에게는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려고 애를 쓰지만, 그러나 인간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육체적인 제한이 있어요. 제가 교회에서 일을 하면서도 집에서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집에서 일을 하면서도 동시에 교회에서 일할 수는 없어요. 나에게 주어진 역할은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저 자신은 언제나 하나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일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분이시지만 또한 세 분이시기 때문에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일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세 분이시지만 또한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세 분이 독립적인 그런 분은 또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잘못 오해를 해서 하나님은 다른 세 하나님이 있구나, 각자 다른 하나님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각자 다른 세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하나님은 서로 또 다툴 수도 있고 혼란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 분이시지만 한 분이시기 때문에 서로 다른 곳에서 서로 다른 사역을 감당해도 완벽한 일치와 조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삼위일체에 대한 진리입니다. 사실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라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어떻게 말씀을 잘 전할까? 혹은 이 말씀에 대해서 그냥 건너뛸까? 이런 어떤 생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위일체에 대한 신앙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진리를 믿지 않으면 완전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 교리를 어렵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 설명이 충분하지 않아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믿어지도록 기도하면서 제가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네를 알고 있습니까? 이 그림에도 나오고 있는데 징그럽죠? 이 지네의 특징은 뭡니까? 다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세어보진 않았지만 이 종류에 따라서 30개에서 많게는 170쌍의 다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60개에서 약 300개 이상의 다리를 가지고 있는 지네가 있다는 거죠. 어느 날 이 지네가 지렁이를 만났습니다. 이 지렁이는 이 지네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느냐면 자기에게는, 지렁이에게는 다리가 하나도 없는데 이 지네를 보니까 다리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많은 다리들이 조금도 엉키지 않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지렁이가 물었어요. 너 참 다리가 많구나. 그런데 내가 너를 볼 때 이 움직일 때마다 그 많은 다리들이 어떤 순서대로 움직이는지 참 놀랍다. 너 어떤 순서대로 움직이는지 아니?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을 들었던 지네는 순간 깜짝 놀랐죠. 왜냐하면 지네는 한 번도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많은 다리들이 도대체 어떤 순서대로 움직여야 하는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수많은 다리들이 원망스러웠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 지네에게 번쩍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지금까지는 내가 어떤 순서대로 걸어야 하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동안 내가 잘 걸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번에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잘 걸어왔으니까 아무리 다리가 많아도 다리를 움직이는 순서를 내가 잘 몰라도 예전처럼 길을 잘 걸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네는 그 믿음으로 걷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꾸며낸 이야기이겠지만 그래도 이 예화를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때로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이해하려고 하고 규명, 설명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오히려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나 믿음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믿음이 이 지네를 걷게 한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위일체 교리는 하나님에 대한 이 하나님은 규명의 대상이 아니에요. 믿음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그런 분이세요. 우리가 지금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천국에 가면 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신비로운 하나님에 대해서 놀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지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뭔가 클리어하지 않고 믿어지는데 주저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이해가 되지 않지만 내가 믿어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떻게 유한한 머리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라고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경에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삼위일체의 하나님, 세 분이 각각 계시면서도 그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가 또 맞이하게 됩니다. 이해되지 않지만 이 삼위일체 교리가 믿어지게 하시고 또 믿어지게 하신 것을 감사하는 우리 하모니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삼위일체 교리를 믿지 않는 자들은 거짓 교훈, 거짓 진리, 거짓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모니언 모든 부모님들과 자녀들과 부부들이 이 삼위일체의 정확한 믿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직 믿어지지 않는 분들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특별히 찾아가 주셔서 이 삼위일체 교리가 믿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고요. 내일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